5일째 날. 내가 약을 좀 구해왔어. 우린 급습당했다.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 그리고 침입자는 아무것도 강탈하지 못했다. 방어하기 위해 소비한 탄약 3알. 마린이 종일 기침하고 있다. 꽤 심하게 아파 보인다. 마린, 아, 왜 또? 약 먹였잖아. 약 먹였잖아. 아, 한방약 소용이 없네. 투약시키자. 투약시키고. 아, 마린 일어나. 오! 쥐 벌써 잡혔어. 마린 일어나. 뭐 좀 하자. 그리고 쥐 벌써 잡혔어. 오늘 홀수날이죠. 뭐 먹는 날이야. 유감스럽지만 마린은 버티지 못할 거야. 그리고 난 거기에 대해서 아무것도 도와줄 수 없어. 아니야, 마린 괜찮아질 거야. 힘내. 화이팅. 약초구박 못 만들어? 아, 기계 부품이 없어? 아, 기계 부품이 없네. 생각지 못했다. 기계 부품 당연히 충분할 거라 생각했는데. 보수하기나 해놓죠. 필터 만드는데, 필터 만드는 건 똑같네. 소모되는 거 3개, 그죠? 보수하기가 조금 절약되고, 보수하기나 하고, 그 다음에 마린 쉬어라. 마린 쉬고, 뭐 먹어. 뭐 먹어. 먹고, 그 다음에 오케이, 요걸로 해놓고, 난로 업그레이드 아직 못해요. 난로 업그레이드 아직 못해요. 오케이. 그리고 아픈 거, 이제 배부르니까, 그죠? 좋아. 약을 먹고, 끔찍하게 아파. 우리가 약을 찾지 못한다면 난 죽을 거야. 나의 약이. 사람들은 이제 자신의 소유물에 집착하지. 과거에는 물건을 쉽게 버려댔었어. 내 작업실에서 먹고 살긴 힘들었어. 손님이 하루에 한두 명이었으니까. 대부분 신혼 시절부터 같은 다리미를 쓰는 할머니 같은 사람들이었지. 그리고 세상은 좀 더 밝았어. 하지만 예외는 있게 마련이지. 오케이, 좋아. 약 투약됐고, 이제 여기서 자라. 내가 요리 만들어 놓을게. 땔감. 아, 땔감 다 썼어? 아, 얘도 피곤한데.
아, 나무가 이제 없네? 땔감은 이걸로 하기에는 좀 그런데, 그죠? 필터는 하나 있고 나무가 없네. 야, 이걸로 하면 진짜 완전 손해인데. 하, 이걸로 하면 진짜 손해인데. 부풀하면 아까운데. 세 개만 만들자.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책으로? 아, 책으로 해도 될걸. 맞다, 책으로 할걸. 아, 책으로 할걸! 생각을 못했다. 책으로 할걸. 진짜 생각을 못했다. 도끼 만들어서 가구 부셔요? 도끼 못 만들어야지. 책으로 할걸. 진짜 생각 못했다. 당연히 책으로 하는 거를 바보같이. 그죠? 아, 바보같이. 음식은 하나 지금 만들어야 되죠? 얘가 음식 하나 먹어야 되고. 오케이. 그리고 보리스도 자야 되고 얘도 자야 되고. 힘드네. 아유, 그죠? 일단 배고픔을 다 처리했으니까 상처, 그리고 마린도 상처가 악화되진 않을 거야. 그죠? 오케이. 이제 땔감 좀. 오케이. 강함은 지금 당장 안 해도 돼요. 땔감 없대. 책 다 태워야겠다. <laughs> 내일은 나무 좀 많이 갖고 오죠. 나무 좀 많이 갖고 오고. 아, 책 하나만 더 태우자. 어쩔 수가 없다. 두 개만 더 태우자. 좋아. 아, 내일 나무를 어떻게든 좀 많이 구해와야겠는데. 그죠? 오케이. 6개 채워놓고. 좋아, 좋아, 좋아. 아, 회복 중이고. 매우 피곤하면서 회복 중이고. 그죠? 좋아, 좋아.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줘야겠는데. 기계 부품이 지금 많이 필요해요. 그죠? 기계 부품이 없어가지고 오늘 패턴이 꼬였어. 오늘 패턴이 꼬인 건 기계 부품이 없어서 그래. 생각지를 못했어.
다음에 오면은 식량 팔아도 되겠다. 그죠? 식량 팔아도 될 것 같아. 마린 안 죽어요. 약 줬어. 약 주고 계속 푹 쉬게 하면은 반드시 나아. 안 죽어요. 괜찮아요. 피곤함이지? 오케이, 일어나. 상처 있는 애가 쉬어야 돼. 미안하다. 밤에 항상 고생하는데 미안하다. 상처 있는 애가 쉬어야지. 보수는 그럼 이제 다 된 거죠. 여기 보수하자. 여기까지 딱 보수하면 다 되는 거죠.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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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7시, 7시, 8시 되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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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수 다 할 수 있을래나? 보수 오늘 중으로 못할 것 같은데. 마린 자고 있을 때 에밀리아로 보수할걸 생각을 못했다. 안톤 그러게요. 안톤은 근데 할아버지라 몸이 약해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몸이 약해가지고 원래 치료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대요. 아, 야간이다. 마린 그거 해야 되고 <laughs> 에밀리아가 방어해야 되고 보리스 수집 갔다 오자. 이제 어딜 가야 되냐? 갈 수 있는 데도 없어. 교회를 가야 되나? 슈퍼마켓에 부품이 있긴 있었는데, 근데 나무랑 이제 그게 별로 없어. 나무랑 그게 별로 없어. 아, 군사전초기지에서 교환하자고요? 근데 군사전초기지는 무기 부품이 많지 여기에 뭐 유용한 쓸만한 게 많이 있진 않아요. 세인트 메리 교회를 가죠. 교회를 가기로 하고, 교회에 버그 있어가지고 근데 교회에서 잘못하면은 그 목사가 공격하는데, 자기 그 밑에 막 우리가 가려는 건 줄 알고 공격하는데 버그 있어가지고, 그죠? 일단 빠루만 가져갑시다. 빠루랑 삽 있어야 되죠? 삽만 가져갑시다. 버그 안 걸려야 될 텐데. 오케이, 고! 어렸을 때 난 부모님과 함께 여기 다녔었다고. 오케이, 나무랑 이게 많이 있네요. 우는 소리 들려. 귀신이 우는 소리 같아.
목사 살아있다. 살아있을 때 버전이죠? 그래, 정신 차려야지. 목사 살아있을 때 버전이죠? 다행이네요. 그죠? 그럼 적은 없을 테니까 뛰자.
환영합니다. 우린 최근에 털려서 조금뿐이 안 남았어. 교회 아래에서 나의 양떼들이 자고 있습니다. 그들을 방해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래서 거래하실 겁니까? 원하는 게 뭔가요?
책이 많이 있네. 약 하나 혹시 되나?
저에게 어떤 걸 줄 수 있나요?
이걸 다 줘도 안 되네. 그죠? 어쩔 수 없네요. 슈슉. 여긴 아무것도 없어. 원래 여기를 이제 이것들을 치우고서 여기를 갈 수가 있는 건데, 여기에 있는 거를 뭐 좀 얻으려고 그러면은 이상하게 목사가 공격을 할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위험해. 일단 딴 데부터 최대한 가봅시다. 꿈쩍도 하지 않아. 열리질 않아. 위로 갈 수 있나? 위로 갈 수 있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왜 이렇게 비어있는 게 많지? 쓸모없는 쓰레기래. 삽 가져오길 잘했죠. 삽이 있으니 편하군.
사삽삽삽 삽삽 사삽삽삽삽삽 삽삽.
오케이. 그리고 누구 들어왔다. 왜 들어왔지? 누구지? 목사 아저씨 왜 여기까지 왜 왔어? 뭐야? 나 뭐 하나 감시하러 왔나? 이거는 미리 열어놓을게요. 깜짝이야. 오케이, 미리 열어놓고. 12시네요. 그죠? 어디 보자. 이건 어떨까? 야, 뭐 다 비어있어. 뭐 있는 게 없냐?
아무것도 없어. 아, 야, 그러지 마봐. 네가 다 챙겼니? 예. 얘가 다 챙겼나? 오케이. 조금이라도 있네. 여기 좀. 위로 어떻게 가는 거지? 여기서 가는 건가? 아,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아, 여기 줄톱 필요하네? 교회, 쇠줄톱. 그럼 쇠줄톱 총 3개 필요하네요. 그쵸? 벽돌집도 쇠줄톱 2개 필요했고, 그죠? 오케이, 좋아요. 이번에는 밑에 가도 될까? 버그 안 생겼을까? 아, 그래도 혹시나 일로 갈래. 아까 필요했던 쇠줄톱은 이쪽으로 반대로 해서 갈 수 있어요. 근데 저쪽으로 가서 여기 파밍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상하게 저 교회 목사가 공격을 하는 버그가 있어서, 목사가 공격하는 버그가 있어서 저기 안 갈래요. 잘못해서 공격하게 되면은 안 되니까 일단 다른 데들 다 파밍을 다 하고 그 다음에 저기는 마지막으로 가도록 할게요. 만약에 그 버그가 또 생기면 그냥 그대로 도망가기로 하고 그 버그가 없다 하면은 다 파밍하고요. 3시 20분. 그러게요. 시간이 좀 없네. 3시 30분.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오케이. 인베는 거의 다 채웠고 나무 2, 4, 6, 7, 7개. 나쁘지 않아요. 그쵸? 일단 여기를 조금만 하다가 가자. 3시 50분. 오케이. 그러니까 버그죠. 왜냐면은 여기는 사유재산 있는 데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버그죠. 여기는 사유재산 있는 데가 아닌데 여기까지 가도 괜찮은데 여기에 갔다고 공격을 하면 말이 안 되지. 그죠? 원래 여기에 가면은 공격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공격하는 것도 처음에 위협하다가 그 다음에 공격하는 건데. 그죠? 야, 달리기 너무 느려. 달리기 너무 느려. 달리기 너무 느려. 보리스가 돌아왔습니다.
6일째 날. 아니에요. 그 위키 보니까 그 버그가 있대요. 내가 어그로 끈 게 아니에요. 글로 가면은 어그로가 끌리는 그 뭐지? 공격을 하게 되는 버그가 있대요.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 그리고 침입자는 아무것도 강탈하지 못했다. 에밀리아도 안 좋아 지금? 마리는 괜찮아졌네. 오늘 6일이죠. 오늘은 먹는 날 아닌데. 배고픔, 아픔, 상처, 매우 피곤함. 어휴, 에밀리아가 좀 힘드네. 난 병으로 죽을 수 없어. 살고 싶다고. 이런. 아픔 회복 중. 약이 없으면 그 병이 우리를 다 죽게 만들 거야. 내 도움이 없다면 친구들이 죽을 거야. 내가 약을 빨리 가져와야 해. 아휴, 다 고생 중이네. 아픔에서 회복 중이고 매우 피곤하고. 원래 오늘은 먹이면 안 되는 날인데 먹이자. 어쩔 수가 없네. 너도 일어나서 일해야겠다. 어쩔 수가 없네. 보리스도 일해야겠다. 아프고 상처 입고 매우 피곤함이라 얘는 안 되겠어. 재워야겠어 빨리. 그죠? 오케이. 아, 나무가 8개밖에 없는데. 마린, 보리스지? 업그레이드 하려면 얼마나 필요한가? 얘는 바로 그냥 재울게요. 아, 4개만 더 있으면 되네. 얘로 한다면은 몇 개가 필요한가? 그렇게 크게 차이 많이 나진 않구나. 마린 안 돼. 여기 보수라도 해라. 얘가 자야 돼. 보리스가 자야 돼. 마린 그 대신에 밥 먹여줄게. 아프니까. 눈덩이랑 땔감, 필터 다 필요하네. 땔감 만들어야지. 맞다. 병원도 약 줘요. 근데 병원이 안 열렸어요. 어쩔 수 없네. 땔감 좀 많이 만들게요. 5개 만들자.
보리스 진짜 오랜만에 자는 것 같아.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이거 업그레이드 되네 이제? 아, 온도 조절기 만들어야 되지. 근데 온도 조절기 만들려면 이걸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 거지? 6개까지 넣고. 오케이, 잡시다. 얘 왔네? 총 거래해버릴까? 보석이 없죠?
이봐, 내가 뭘 가져왔는지 봐봐.
보석도 없죠. 음식을 거래해버릴까? 음식 많이 있는데.
바로 그게 내가 원하던 거야. 많이 쳐줄게. 거래하자고.
근데 소총이 없으면은 잘못하면은 일단은 이거
네 제안은 아주 인상적이군. 꽤 많이 쳐주는데.
나무가 많아야 돼.
자, 이봐, 장난쳐? 장난쳐? 좋아, 거래해야지.
이렇게. 그러니까 맵 뜬 게 지금 별로야 다. 그쵸? 총으로 일단 이렇게 거래합시다.
고마워.
그리고 돌격소총은 어차피 우리가 총으로 다른 애들 쏴줄 거 아니면 돌격소총은 파는 게 나아. 총 무조건 팔래. 미르님이. 그래요? 그럼 이제부터 총은 안 팔아야지. 그럼 이제부터 총 안 팔 거야.
오, 어떤 걸 원하지? 이봐, 장난쳐?
아, 맞다. 거래하는 거 에밀리아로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에밀리아가 일어나질 못하니까. 그죠? 아프고 상처에 매우 피곤함이라 얘 재워야 돼. 일단 여기까지 하자. 아, 에밀리아로 거래했어야 되는데 에밀리아가 아파가지고. 그죠? 보수도 해야 되고 할 게 많네요. 그죠? 쥐덫도 하나 더 만들어야 되고 약초공방 만들어야 되죠. 약초공방도 만들어야 되고. 보수할 수 있나 혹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조금 더 있어야 되네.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데. 일단 난로 업그레이드가 급하잖아. 난로 업그레이드가 급하니까 작업대 업글부터 10, 11, 11 3개만 더 있으면 되는데. 아, 얘 깨울까? 깨울까? 피곤함이지. 아, 깨워, 깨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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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피곤함이야. 깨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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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워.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뛰지도 못하네, 얘 지금. 뛰지도 못하네. 부서진 권총이요? 아니요, 권총 만들어가지고 팔래. 그냥 부서진 권총 팔까? 그래, 부서진 권총 팔죠. 음식 하나랑 부서진 권총 팔자. 아, 에밀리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부서진 권총 팔고.
에이, 장난쳐? 뭐 좋아, 거래하지. 이거 내가 아주 손해보는 거라고.
아, 때려버리고 싶다. 위스키. 우리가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야채. 위스키도 팔아버리자. 아, 그리고 약은 없죠, 얘. 약초. 약초를 하느니 토바코 잎을 하지. 그죠?
에이, 장난쳐? 좋아, 거래하지. 에이, 이봐, 장난치냐고. 좋아, 거래하지.
이 정도로 할까요? 거래.
좋아, 뭐가 더 필요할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여기서 기다릴게.
아, 위스키 하나 더 팔아버리자. 우리 술 마시는 애 없잖아, 그죠? 술 마실 애 없으니까. 나무 2개. 에다가 약초.
좋아, 거래하지.
이렇게 갈까요? 이렇게 가자. 약초도 이게 의외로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 이렇게? 좋아.
다른 건 필요 없어?
꺼져. 사기꾼 새끼. 사기꾼 새끼. 빨리 자. 오케이. 이거 다 보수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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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물 만들자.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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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만들자. 오케이. 음식 미리 만들어 놓을게요. 음식 미리 만들어 놓고. 오케이, 좋아. 마린도 아프고, 아유, 아프고 상처에 피곤하고.
얘 조금만 더 재우자. 조금만 더 재우자. 그리고 뭐 만들 수 있는 거, 아, 업그레이드부터. 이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죠? 만들고. 좋아, 좋아, 좋아. 아, 투약 시켜야 되는데. 아우, 약이 너무 많이 필요해. 약이 너무 많이 필요해. 7시 되기 전에, 딱 되기 전에 이거 난로 6개로 딱 채워놓을게요. 네, 작업대 업그레이드 하자. 그래요. 오케이, 작업대. 아, 이제 좀 작업할 뭐 그런 게 가오가 좀 잡히네. 그죠? 저 온도 조절기 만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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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온도 조절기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구나. 좋아. 7시 50분이네. 아, 야간이 되었습니다. 보리스, 피곤하지만 미안하다. 아픔의 상처니까 에밀리아가 이제는 자야 되겠고 마린이 방어해야겠네. 그죠? 여전히 쇠줄톱은 못 만든 상황이고. 뭐 갈 수 있는 데가 없다 그럼. 그죠? 벽돌집도 쇠줄톱 2개 있지 않은 한 여기도 갈 필요 없지 않아요? 차라리 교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교회 입구에 좀 쌓아놓은 게 있으니까, 그죠? 아, 맞다. 교회, 그리고, 아, 그것도 많았지? 그래, 교회 가자. 아, 교회 가면 되겠다. 교회 가면 되겠다. 그니까 갈 데가 없어. 갈 데가 없어, 지금. 너무해. 이제 빠루 필요 없죠. 3만 가져가면 되죠. 고! 가자. 총을 팔아가지고 이제 방어가 좀 안 될 텐데. 걱정되네. 삽까지 내가 가져와서 모두 두 명이 다 무장을 하진 못했을 거야. 걱정이 되네. 그죠? 이쪽으로 가가지고 여기 한번 봅시다. 이 위에도 다 털어왔나요, 제가? 아, 여긴 쇠주터 없어서 못 가고 있었지? 여기까지 가봐. 야, 보리스 어디 갔냐? <laughs> 아, 너무 느리다. 너무 느리다. 오케이.
오케이. 나무 꽤 얻었고.
이봐, 교환한 물건이 몇 가지 있는데 보겠어?
지금 나 여기서 삽질하고 있는데 거기서 그런 말 하기니? 봐봐. 가끔씩 이 상태에서 희한하게 내가 이걸 뒤지고 있죠? 그럼 갑자기 공격한다니까? 희한해요. 그런 버그가 있어요. 어우, 야, 많다. 이번에 다행히 버그가 안 잡혔다. 다행이다. 오, 나무 위주로 좀 가져왔어요. 나무 위주로 좀 가져왔고. 됐다. 이것만 그냥 가져가도 되겠다. 이것만 가져가도 충분하겠다. 그죠? 오늘은. 그래. 나가자. 야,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버그가 안 잡히는 바람에 지금, 야, 이거 봐봐. 나무랑 부품이랑, 야, 이거 봐봐. 어마어마하게 가져왔어. 여러분 행복하죠? 행복하죠? 나도 행복해요. 여기 다 처리했죠? 혹시 모르니까 확인. 다 처리했고 다 가져왔고. 오케이. 나가자. 행복하다. 알찬 파밍. 진짜 알찬 파밍. 여기는 이제 쇠줄톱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올 필요 없어. 쇠줄톱 나오기 전까지는 올 필요 없어.